국민들하고 조금만 이야기를 해보면 누가 인적 쇄신의 대상인지를 국민들 명확히 알고 계십니다.
예. 어.
우리의 과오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세력들, 예, 저는 혁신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혁신이라는 것을 막는 관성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예.
혁신위가 실패할 거라는 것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측했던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저는 뭐 방법론에 대해서는 아쉬운 측면이 있지만 안철수 의원의 판단이 이해가 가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 예.
혁신위가 실패할 거라는 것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측했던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제가 비대위원장을 할 때도 원내대표께서 이제 혁신위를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반대를 했었고, 제가 반대를 하다 보니까 당 원내기구로서 혁신위를 뭐 출범하겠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었는데, 과거에 저희 당이 혁신위를 여러 차례 출범을 시켰었고 사실 성공한 혁신위가 별로 없을 겁니다.
그렇긴 하죠. 예. 예. 어허. 뭐 없죠.
지금 상황은 그 과거의 상황하고 또 다른 상황이에요.
예. 예.
국민의힘이 이 계엄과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헌정사의 특수한 상황이 있었고 이것을 해결하는 것이 녹록치만은 않은데 단순하게 혁신위로 할 수 있다.
예. 음흠.
이거는 너무 의원들이 너무 안일한 태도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음.
우리의 과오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세력들, 예, 저는 혁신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국민들하고 조금만 이야기를 해보면 누가 인적 쇄신의 대상인지를 국민들 명확히 알고 계십니다.
예.
예. 많은 의원분들께서 이미 알고 있을 텐데 숨기려고 하는 거 아닌가에 대한 생각도 있고요.
어. 예. 예.
예.